기도만은 잃지 않으려 우리는 올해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자연 속 안아주심의 본당 청계산에 올랐습니다. 그리고 그 거룩한 공간에서 삼천오백여 성도들과 산상기도회를 함께했습니다. 한국교회는 위기 속에서도 늘 기도 함대를 띄워왔습니다. 어떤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우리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지켜온 건 믿음의 선조들의 산기도, 새벽기도, 철야기도의 영성이었습니다. 특히 산기도는 우리 믿음의 선조들로 이어온 거룩한 기도 자본입니다. 우리는 치유와 회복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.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산에 올라야 하는 이유이고 또 우리가 부르짖고 무릎을 꿇어야 하는 이유입니다. 청계산 산상기도의 영성은 한국교회 모두의 것입니다. 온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올랐던 청계산은 이제 온 한국교회가 함께해야 할 기도 자본이 될 것입니다. 또한 거룩하고 간절한 산상기도회는 우리 삶의 한가운데서 이루어져야 합니다. 사랑의 교회는 안아주심의 본당에서 산기도의 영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것은 그동안 한국교회가 잠시 잃어버렸던 기도의 영성을 되찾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. 오직 하나님의 크신 은혜만을 바라본 산상기도회. 이제 우리에게 방법은 하나뿐입니다. 바로 이 자리가 영적 고봉이 되고 영적 산상기도회가 되어 하나님 앞에 낮아지며 엎드려 간절한 기도를 드릴 때 한국교회는 진정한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.